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공법 문제풀이 13강 시간으로서 121번부터 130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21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21번. 도시개발법상 원칙적으로 도시개발구역을 국토해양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문화체육관광부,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요청하는 경우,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요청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국장이 직접 할 수 있죠. 두 번째, 인접한 시도 간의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 경우 역시 국장이 할 수 있습니다. 3번 지방공사의 장이 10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규모로 제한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지방공사의 장이 이렇게 제한하는 경우가 아니라 국토해양부 장관이 하려면 공공기관의 장 또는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그러니까 100만 제곱 가능합니다. 30만 제곱 이상이니까 이상. 즉 지방공사의 장이 아니라 공공기관의 장 또는 정부 출연기관의 장이 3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서 국가계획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규모로 제한하는 경우에는 국장이 할 수 있고, 지방공사의 장이 제한하는 경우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X. 4번 국가가 도시개발 사업을 실시할 필요가 있는 경우, 그렇죠. 그럴 때 국토해양부 장관이 직접 합니다. 5. 천재지변의 사유로 긴급한 도시개발 사업이 있는 경우에도 국장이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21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2번 문제입니다. 122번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구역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도시개발구역을 지정을 제한하고자 하는 자는 도시개발구역이 둘 이상의 시군 또는 구의 행정구역에 걸치는 경우에는 가장 큰 면적에 걸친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 맞습니다. 2번 도시개발구역이 지정 고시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3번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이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면적이 200만 제곱미터인 경우 국토해양부 장관과 협의를 해야 한다. 맞죠? 왜냐하면 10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국토해양부 장관과 협의해야 하므로 200만 제곱미터 해당이 됩니다. 4번을 보겠습니다.
4번 계획관리지역에 지정된 도시개발구역은 개발계획을 수립 고시하고 3년 내 실시계획의 인가를 받지 않을 경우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은 해제된 것으로 본다. 다만 그 규모가 330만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 한한다. 자, 이 도시개발구역 지정 해제된 걸로 볼 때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실시계획의 인가를 받지 않은 경우가 아니라 실시계획의 인가를 신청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신청하지 않았을 경우에, 예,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30만 제곱미터 미만이라고 하는 건 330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요 기간이 5년으로, 아까 3년 내였는데 이게 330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5년 내 실시계획의 인가를 신청하지 않을 경우 해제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인가를 받지 않는 게 아니라 인가 신청을 하지 않는 경우이기 때문에 X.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되어 도시개발구역 지정이 해제된 경우 이전의 용도지역으로 환원되지 아니한다. 그렇죠. 새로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됐으니까 새로운 용도지역으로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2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23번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규모, 도시개발구역 지정 규모를 말하죠. 자, 이거는 도시지역하고 도시지역 밖으로 되어 있죠. 먼저 도시지역 같은 경우는 주상공녹 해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이렇게 나뉩니다. 근데 다만 녹지지역은 자연녹지지역하고 생산녹지지역만 해당이 돼요. 자연녹지지역, 생산. 보존녹지지역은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해당이 없습니다. 자, 주거지역은 1만 제곱미터 이상, 상업지역도 1만 제곱미터 이상. 자, 근데 공업지역만 3만 제곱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자연녹지지역도 1만 제곱미터 이상, 생산녹지지역도 1만 제곱미터 이상인데, 생산녹지지역은 단서조항이 하나 있죠. 그 생산녹지지역이 도시개발구역 지정면적의 30% 이하인 경우에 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 자, 도시지역 바뀌죠. 여기서는 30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됩니다. 자, 30만 제곱미터 이상. 이런 거에 해당되냐 안 되냐 그걸 보란 얘기예요. 자, 도시지역의 주거지역 1만 제곱미터 해당되고 맞고요. 도시지역의 상업지역은 1만 제곱미터 5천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공업지역은 2만 제곱 3만인데 2만이니까 틀렸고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1만인데 5천이니까 틀렸고요. 도시지역 외는 30만이라고 했죠. 30만, 20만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그래서 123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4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4번 도시개발구역의 지정 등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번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은 시도지사만이, 이런 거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행사할 수 있는 건 아니라 시도지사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시도지사도 하고 대도시시장 또는 국토해양부 장관도 가능합니다. X. 2번 자연녹지지역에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에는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맞습니다. 원래는 개발구역 지정할 때 개발계획 수립을 같이 해야 되지만 자연녹지지역은 개발구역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겁니다. 3번 환지 방식에 의한 사업은 당해 사업시행 공사 완료의 공고일에 구역 지정이 해제된 것으로 본다. 구역 지정은 다 공고일의 다음 날이에요. 무조건 공고일의 다음 날. 그러면 환지 방식에 의해서 한다고 했으니까 만약 환지 처분이 떨어졌다면 환지 처분 공고일의 다음 날이에요. 근데 지금 공고일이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X. 4. 보육시설계획, 노인복지시설계획은 도시개발사업계획, 개발계획에 포함되지 않는다. 포함됩니다. 이것도 X. 5. 도시개발구역의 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 구역 지정에 관한 공청회를 개최해야 한다. 이 공청회를 개최하는 거는 100만입니다. 100만. 자, 100만이면은 동글뱅이가 6개가 있어야 돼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10만이죠. 100만이니까 공이 하나 더 있어야죠. 그죠? 100만은 요렇게 됩니다. 표현이. 콤마가 두 개 있어야 돼요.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X, 요게 틀린 겁니다. 자, 다 X고 하나만 O. 124번은 옳은 거 고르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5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5번 도시개발구역의 지정과 개발계획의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시장은 계획 중인 도시개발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때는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수 있다. 맞고요. 2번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시군구 도시기획위원회의 자문을 거쳐서 시도지사에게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을 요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3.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는 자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경우 그 도시개발구역에 대한 도시개발사업의 계획, 그렇죠, 수립하여야 한다. 맞습니다. 개발계획이죠, 바로. 4번 도시개발구역 지정권자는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의 요청을 받아 개발계획을 변경할 수 있다. 맞고요.
5번 환지 방식의 경우 환지 방식이 적용되는 지역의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또는이 틀렸습니다. 그 지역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A 또는 B가 아니라 동시 충족을 해야 됩니다. 토지 면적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 동의, 그리고 그 지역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자, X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걸 고르니까 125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6번 문제입니다. 126번 도시개발법령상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개발계획의 수립 변경을 위한 동의자 수 산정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구분 소유자는 대표 구분 소유자 1인만을 토지 소유자로 본다. 틀렸죠? 대표 구분 소유자 1인만을 토지 소유자로 보지 않고 각각의 토지 소유자를 한 명으로 봅니다. 자, X. 2번 개발계획 변경 시 개발계획의 변경을 요청받기 전에 동의를 철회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 그 사람은 동의자 수에서 제외한다. 그렇죠. 동의를 철회해서 개발계획 변경 시에 개발계획 변경 요청받기 전에 철회했으니까 제외하는 거 맞습니다. 3. 개발구역의 지정이 제한된 후부터 개발계획이 수립되기 전까지의 사이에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변경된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한다. 아니죠. 변경된 게 아니라 그 기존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합니다. 제한된 후부터 개발계획 수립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합니다. X. 다음 4번을 보겠습니다. 4. 개발계획의 변경을 요청받은 후부터 개발계획의 변경이 되기 전까지의 사이에 토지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변경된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한다. 틀렸습니다. 변경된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기존 토지 소유자의 동의서를 기준으로 합니다. X. 5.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면적을 산정하는 경우 국공유지는 제외한다. 제외되지 않죠. 국공유지를 포함하여 산정합니다. X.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이 고르는 거니까 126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127번. 도시개발법령상 개발계획의 수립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자연녹지지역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할 때는 도시개발구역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맞고요. 2번 지정권자는 직접 개발계획 수립을 변경할 수는 없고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나 시장, 군수, 구청장 또는 사업시행자의 요청을 받아 이를 변경할 수 있다. 물론 이렇게 요청을 받아 변경할 수도 있고 지정권자가 직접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있고예요. 있고.
틀렸습니다. X. 3. 시행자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인 때에는 지정권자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환지 방식의 도시개발 사업 시행을 위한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맞습니다. 4번. 문화재 보호계획을 변경하는 개발계획의 변경에는 환지 방식의 개발계획 수립에 관한 토지 소유자의 동의요건이 적용되지 않는다. 맞고요. 5번. 수용 또는 사용의 대상이 되는 광업권이나 어업권 등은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다. 맞습니다. 이건 수용 또는 사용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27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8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8번 도시개발구역 지정의 해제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번 도시개발구역이 지정 고시된 날부터 3년이 되는 날까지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의 인가를 신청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그 3년이 되는 날에 다음 날에 해제된 것으로 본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2번 도시개발 사업의 공사 완료를 공고한 날에 해제된 것으로 본다. 공고한 날의 다음 날에 해제된 것으로 봅니다. X. 3. 환지처분에 의한 사업인 경우에는 그 환지처분이 공고한 날에 해제할 수도 있다. 환지처분의 공고한 날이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에 해제된 것으로 봅니다. 해제할 수가 있다가 아니라 다음 날에 해제된 것으로 본다. X. 4번 도시개발 사업의 준공검사일에 해제된 것으로 본다. 준공검사일이 아니라 준공검사하고 공사 완료 공고를 해야죠. 공사 완료 공고한 날이 다음 날. 예, 다음 날입니다. 공고를 했으면 그날이 아니라 꼭 항상 다음 날인 걸 기억해 주십시오. X. 5번 도시개발구역 지정의 해제는 법정사유라고 볼 수 없다. 법에서 정한 사유 맞잖아요. 볼 수 있습니다. X. 다 X고 하나만 옳은 것을 고르니까 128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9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9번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도시개발 사업이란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주거, 상업, 산업, 유통, 정보통신, 생태, 문화, 보건 및 복지 등의 기능을 가지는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하여 시행하는 사업이다. 맞습니다. 2번 도시개발구역은 원칙적으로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이 지정한다. 원칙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원칙적으로는. 3번 자연녹지지역, 생산녹지지역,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도 도시개발구역을 지정하고자 할 때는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그렇죠. 자연녹지지역, 생산녹지지역, 도시지역 외의 지역에서는 도시개발구역 지정 후에 개발계획 수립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4번 330만 제곱미터 미만 규모의 도시개발구역을 지정 고시한 날부터 2년이 되는 날까지 개발계획을 수립 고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2년이 되는 날에 도시개발구역이 지정이 해제된 것으로 본다. 자, 지정 해제되려면 그 2년이 되는 날이 언제? 다음 날이죠. 다음 날. 다음 날에 보는 거지 그날에 보는 거 아닙니다. X. 5번 조합 설립인가를 신청하고자 하는 때에는 도시개발구역 안에 토지 면적 3분의 2 이상이 되는 토지 소유자와 and 그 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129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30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개발구역 안에서 허가를 받아야 하는 행위가 아닌 것은 허가받지 않아도 되는 행위가 뭐냐 이겁니다. 자, 허가받지 않아도 되는 행위 중에 하나를 외우십시오. 그냥 재난 복구 또는 재난 수습에 필요한 응급조치를 하기 위하여 하는 행위라고 외우시면 돼요. 1번 재난 수습을 위한 응급용 가설건조물 청의. 자, 재난 수습을 위한 응급 행위죠. 이거는 허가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토지의 굴착을 수반하는 형질 변경 허가 받아야 되는 거고요. 자, 이건 허가 받아야 되고, 이 건축법상 신고된 공작물 설치 이것도 역시 허가 받아야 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외의 지역에서 토지의 분할 역시 허가 받아야 되고, 공예품 소재 확보를 위한 중목의 벌채 허가 받아야 됩니다. 다 허가인데 하나만 허가 받지 않아도 되니까 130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공법 문제풀이 13강 시간이었고 121번부터 130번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오늘도 문제 푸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